벨링엄 해주세요. 구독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얼굴 주드 벨링엄입니다. 일 미터 팔십육, 칠십오 킬로그램, 높 활동량과 높은 스태미나를 기반으로 중원을 장악하는 선수죠. 또한 양발을 통한 높은 퀄리티의 패스와 슈팅으로 어느 위치에서든 위협적인 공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영상 속 시즌은 이십오 얼토츠 시즌으로 막스맨 스부를 통해 결정력, 중거리슛, 드리블 스탯이 보완되어 공격적인 역할에서 강점을 보이는 시즌이죠. 실사용에는 이십오 얼토츠, 이십오 얼토티, 라리가 이십오 시즌을 추천드립니다. 막스맨 스부의 중거리 슛을 통한 위협적인 공격을 선호하신다면 이십오 얼토츠 시즌을, 라크로케타 개인기의 안정적인 볼키핑을 통한 안정감을 원하신다면 이십오 얼토티 시즌을, 마지막으로 어택 미드 스부를 통해 강화된 힐투힐을 원하신다면 라리가 이십오 시즌을 추천드립니다. 중원을 지배하는 완성형 미드필더 주드 벨링엄, 여러분의 one pick 벨링엄은 누구인가요?